수컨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오늘은 삼월 월간 견적을 진행해 볼 건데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참고하셔서 집에서라도 좀 편하게 게임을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집, 회사, 집, 회사만 왔다 갔다 하니까 진짜 답답해 죽겠는데 빨리 좀 이 사태가 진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몇 가지 제품에 대한 단가 인상 공지를 받았거든요. 이월에 이미 단가 인상한 제품들이 상당히 많은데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가가 올라가는 것도 올라가는 건데 제품이 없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모니터 쪽은 완전히 초토화가 됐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부품 구성은 나름 재고를 체크를 해보고 구성을 한 건데 혹시라도 품절되는 제품이 있다면 동급의 제품으로 사용하시면 되니까 뭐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요. 벡스컴으로의 구입 문의는 상단에 떠있는 카톡이나 홈페이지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영상에서 소개된 부품 중 품절되는 제품이 있으면 대체품으로 교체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볼게요. 사십만 원대 구성입니다. 롤하고 피파, 서든 정도의 게임은 이 스펙이면 충분하거든요. 솔직히 여기서 더 낮춰서 AMD 이천이백 지 내장 그래픽을 쓰면 좀 더 저렴한 사양도 가능은 한데 개인적으로 이천이백 지 또는 이천사백 지를 그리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조금 더 써서 아이쓰리급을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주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나중에라도 메모리랑 그래픽카드만 바꿔주면 배틀그라운드도 잘 돌아가요. 이번엔 육십만 원대예요. 앞선 구성에서 램을 십육 기가로 올리고 그래픽카드도 일육오공 슈퍼를 장착을 해줘서 배틀그라운드나 오버워치 같은 고사양 게임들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게 됐거든요. 예산이 조금 남는다면 씨피유를 아이파이브나 라이젠 삼천오백급으로 바꿔주시면 좀 더 좋습니다. 칠십만 원대부터는 슬슬 gaming 피씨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게임들이 아주 잘 돌아갑니다. 육 코어인 삼천오백이 장착되었고요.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이엑스 에이 삼이공을 사용했는데 이 보드 가격이 좀 많이 올랐죠. 적정 가격은 칠만 원, 팔만 원 사이인데 인기는 많고 물량은 없으니 가격이 오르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가격대의 성능만큼은 확실해요. 예산이 남는 분들은 에스에스디만 오백 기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백오십 기가를 쓰시면 게임을 많이 깔았을 때 용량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구십만 원대에서는 씨피유가 삼천오백 엑스가 됐고요. 에스에스디 역시 오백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좀 더 성능이 좋고 backplate까지 장착된 일육육공 슈퍼 에이엠피를 사용했습니다. 쿨러까지 추가해서 조용하고 아주 좋고요. 인텔도 램오버를 해주면 당연히 좋지만 AMD 쪽은 무조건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마이크론 램이 품절이라서 현재로선 삼성 램을 오버해서 쓰시거나 이미 오버가 되어 있는 엑스엠피 램을 쓰시면 됩니다. 자, 백만 원대로 왔네요. 메인보드가 에이수스 이엑스 에이 삼이공에서 기가바이트 비 사오공 엠 어로스 엘리트로 변경이 되었거든요. 이엑스 에이 삼이공하고 이 보드랑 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전원부는 거의 비슷하고 오 볼트 알지비 지원에 칩셋이 비 사오공이에요. 이 정도면 원래는 가격 차이가 나서 분별이 돼야 되는데 지금 에이 삼이공 보드의 가격이 올라버리니까 만 원만 보태면 비 사오공 보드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램은 역시 오버해주시면 좋고요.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이공육공이 사용됐습니다. 예산이 남으면 이공육공 슈퍼로 가시는 게 좋고요. 쿨러는 잘만 씨엠피에스 텐 엑스가 사용이 됐거든요. 저희가 택배 배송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인데 씨엠피에스 텐 엑스 같은 경우는 무뽑이 거의 없어서 좀 안전하고 엘이디 효과 좋고 쿨링 성능도 좋습니다. 백십만 원대로는 앞선 구성에서 그래픽카드만 이공육공 슈퍼로 변경이 되었어요. 개인적으로 이공육공 슈퍼가 알티엑스 라인업에서 가성비가 제일 좋은 그래픽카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공칠공급 성능을 내기 때문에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부족함 없이 아주 쾌적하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고요. 이공육공 슈퍼가 장착이 되면 육백 와트 전격 파워를 써도 문제는 없는데 육백 와트랑 칠백 와트 얼마 차이 안 나거든요. 조금 여유있게 칠백 와트급을 해주시는 게 좋겠네요. 백이십만 원대로는 씨피유가 삼천육백이 장착되었고요. 메모리는 이미 오버된 엑스엠피 램을 장착해줬습니다. 바이오스에서 엑스엠피 클릭만 해주면 바로 오버대갓이 적용되니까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쓰실 수 있고 삼천육백 정도면 게임뿐만 아니고 영상 편집이나 사진 작업, 기타 작업을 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어요. 자, 백사십만 원대로 가볼게요. 앞선 사양에서 그래픽카드가 이공칠공 슈퍼로 변경이 되었거든요. 라이젠 삼천육백에 엑스엠피 튜닝램 넣고 이공칠공 슈퍼를 장착했는데 백사십만 원대면 제 생각에 가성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비싼 거 말고 한 백삼십에서 백오십 사이로 좀 좋게 맞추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사양 적극적으로 추천드릴게요. 백육십만 원대에서는 삼천칠백 엑스랑 에이수스 터프보드 그리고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 중에서도 상위 모델인 엠에스아이 게이밍 X 트프를 장착해줬거든요. 원컴 방송이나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백사십만 원대보다는 이쪽으로 넘어오는 게 의미가 있는데 게임만 그냥 하고 싶다, 나는 게임만 잘 돌아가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굳이 돈 더 들이지 말고 백사십만 원대 쓰시는 게 나을 수가 있어요. 자, 백팔십만 원대로 왔는데요. 씨피유가 다시 삼천육백이 됐죠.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가 장착이 됐습니다. 완전 극게이밍 사양이라 보시면 되고요. 백육십만 원대 구성에서 십만 원 더 쓰면 이공팔공 슈퍼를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작업보다는 확실한 게이밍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고성능 시스템이고요. 게임용으로만 맞춘다면 개인적으로 육십만 원대, 구십만 원대, 백사십만 원대, 그리고 백팔십만 원대 이 네 가지 구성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이백만 원대로 갈게요. 앞선 백팔십만 원대 구성에서 씨피유를 삼천칠백 엑스로 올려줬거든요. 원컴 게이밍 방송 시 쾌적하게 방송이 가능하고 gaming 피씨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사양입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랑 큐에이치디 해상도 모두 일사사일오칠로 쓸 수 있는 사양이에요. 자, 이번에 이백사십만 원대 살펴볼게요. 인텔 아이 세븐 구천칠백 케이에프로 오버클럭이 가능한 구성이거든요. clock발에 민감한 게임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인텔 씨피유가 확실히 좋긴 한데 오버클럭까지 해주시면 아주 쾌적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백만 원이 넘어가면 가성비보다는 확실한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편이거든요. 가성비를 논하자면 AMD 쪽으로 손이 좀 더 가긴 하는데 그래도 이백이 넘어가는 구성은 대부분 인텔 쪽으로 구입을 하시네요. 가격보다는 조금이라도 게임 성능이 좋은 걸 찾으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삼백만 원 같은 사백만 원대 사양입니다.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에프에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조합으로 원컴 게이밍 방송용으로는 최고의 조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씨피유는 오버를 해주시면 좋고요. 메모리는 예산이 된다면 지금 영상에 소개해드린 씨엘 십육 값 메모리 말고 씨엘 십사 제품으로 변경해서 최대한 램오버 땡겨주시는 게 확실한 프레임 향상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십만 원대부터 사백만 원대까지 월간견적 진행해봤고요. 실제로 제가 상담하면서 추천해드리는 구성하고 거의 다 비슷하고요. 판매해보고 에이에스도 해보고 추천을 드리는 거라서 이게 뭐 최고의 견적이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견적입니다. 이천이십 년이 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삼월이에요. 봄이 와서 어디 놀러 갈지 설레어야 될 시점인 것 같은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겹게 버티고 계시거든요. 힘내셔서 잘 버티시길 바라고요. 저 역시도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구십팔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